나는 사천 짜파게티를 한번 먹어봐야겠다.
그거 먹을 거야?
어, 레드 먹을 거야? 블랙 먹을 거야? 삼양라면 먹는다고?
삼양.
야, 이게 제일 싸. 구백 원이야.
삼양. 난 삼양.
진라면, 삼양 이런 거는 구백오십 원이구나 다. 얘가 제일, 그나마 얘가 제일 싸. 구백십 원. 아, 안성이 제일 싸구나.
아, 안, 안 써.
구백 원.
그러면?
넣고, 그리고 이제 얘, 얘 넣고. 이 숯불 두 개 다 넣어야 되나? 두 개 다 넣을겨?
음, 왜 두 개가 있니?
하나 건더기, 하나는 입맛인데, 이렇게 넣고.
아, 두 개 다 넣어야지요.
어우, 씨, 왜 이렇게 안 뜯어져? 아, 이 뜯어지는 것도 희한하게 뜯어졌네. 아, 진짜. 사천 짜장라면. 그 다음에 얘는 후레이크만 넣어. 후레이크만 넣고.
물을 버려야 돼?
안 버려, 이거. 아, 짜장라면 하면 물이 조금 나와. 그리고 시작 이거. 그럼 물이 조금 나와, 얘는.
음,
아니면 얘가 물보다도 더 오래 끓어. 다른 거보다. 그래야 물이 쫄아지는 것 같아.
음,
이렇게. 나는, 아, 요 밑에를 한번 뒤집어 줘야지 물을 먹어주지, 얘가. 이렇게 딱 뒤집어 놔.
음.
예. 이렇게 놓으면 물을 밑에도 먹고 위에도 먹고 다 먹지.
나는 아니야.
왜?
그냥,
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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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, 이런 거 날라가는데, 이런 거.
물 대고.
아깝다.
<laughs>
그런 거 못 먹어, 그럼 이거 뻑뻑해갖고. 나는 이렇게 다 펼쳐놔야 돼. 끓는 건 잘 끓는다. 칠 천 원 남았어.
그 다음에, 집에서 끓이는 계란 같잖아. 어, 이거 다 됐네. 아, 이거 좀 더 가열. 가열 한 번 더 해.
왜? 아, 좋네.
음. 안 되잖아.
음. 괜찮네.
아, 가열도 되는구나.
괜찮다고? 음.
아, 진짜 이건 근데 거기 라면 봉다리에 나오는 그 계란 같긴 하다.
미안하네, 이거.
그렇게 해놓으니까.
우와.
어우, 오, 어, 이거 또 끝났어.
펄펄 잘 끓네. 한 번 줄여서 됐어.
이야, 어우.
끊었네.
아, 완전 반숙 계란이 그냥 이렇게 하면 제대로 됐네.
이야. 오.